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브레이킹과 showdown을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비보이 질럿입니다. 지난주 크루 대 크루 합동 미션에서 플로우엑셀 크루가 정말 아쉽게 탈락을 했습니다. 항상 멋진 모습을 보여준 플로우엑셀에게 다시 한번 아낌없는 박수 보내드립니다. 네. 오늘 리뷰할 세미파이널 무대는 레전드 힙합 미션입니다. 우리나라의 최고의 힙합곡으로 무대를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쇼다운 세미파이널 레전드 힙합 미션 리뷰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조크루 박재범님이 쇼다운 노래에 춤을 준비했다고 하셨는데요. 네. 이 음악이 가장 최신 음악이라 와, 어떻게 표현할지 벌써부터 궁금하네요. 칼맞춤. 와, 이런 디테일. 오, 멋있었다 방금 거. 와, 시작부터 너무 완벽하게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보이 베로 사이드 스핀 너무 좋았다. 와, 방금 디테일 부분도 너무 좋았어요. 요즘 진조크루가 다시 각성을 한 것 같아. <laughs> 어, 지금 진조크루의 루틴 너무 좋았죠. 아, 모자였구나. 어이. 와, 너무 완벽하게. 이렇게 마무리까지 가면은 진조크루가 제일 완벽한 것 같은데? <laughs> 뭐 다른 팀 보지도 않았지만 계속 무대를 채우면서 와, 마지막에 임팩트 탁. <laughs> 뭐 진짜 진조크루는 처음에 진조크루가 이제 뭐 탈락 배틀까지 갔었잖아요. 그때 뭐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진조크루 어떻게 하면 좋냐. 진조크루 걱정하는 거는 정말 무의미한 거다. 특히 퍼포먼스 하면서 디테일 부분, 스킬 부분, 모든 부분을 다 살려냈던 그러한 무대로 저는 봤습니다. 어, 대단했어요. 그리고 저는 아까 전에 무대에서 윙님이 옆에 있었잖아요. 슬라이딩 하시면서 천을 딱 이렇게 뭐 빼내시더라고요. 그러면서 showdown에 대한 그 디테일까지 보여주시고, 아, 그때 생각했어요. 올라갔다. 역시 진조크루는 진조크루였습니다. 갬블러크루, 흐린 기억 속의 그대. 와, 이 노래 정말 유명하잖아요. 특히 댄서분들도 이 음악에 많이 춤을 췄었습니다. 그만큼 세션도 많고 음악이 신나요. <laughs> 이야, 설마 저렇게? 시작부터? 이야, 갬블러크루의 장점이에요, 여러분들. 스킬과 펑키함을 두 가지를 다 보여줘. 아, 킬님 신났어. 야, 바로 루틴 진행하고 있죠. 레스코하고 러쉬의 루틴에서 러쉬 휘릭! 아이!
<laughs> 아, 잠깐. 아, 네스코. 아, 저런 모습이 원래 없는 친구인데 네스코가 showdown 하면서 많이 변했네. 와이, 좋았어요. 누들 형님의 기술. 이야, 진짜 쉴 틈이 없다. 계속 신난다. 아이, 그냥 보여주는 게 아니라 음악의 디테일을 계속 살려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이 기술을 보시면서 학교에서 혹은 뭐 직장에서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킬만 할 수 있는 겁니다. 어, 비보이 킬. 야, 이야, 헤드스핀. 어, 실수인가? 아니었어. 이야, 반대로 보여주다가 다시 정으로 돌았어요. 와, 이거 마, 마지막 너무 좋다. 갬블러. 아, 역시 갬블러는 갬블러. 어, <laughs> 제 마음속에 일 등이 변하는 순간인데요. <laughs> 와, 갬블러 크루. 자신의 팀의 그러한 장기를 너무나도 잘 살렸고 너무 신나서 뭐 안 보였을 수도 있겠지만 그 안에 디테일들이 살아 있었습니다. 갬블러 크루 너무 좋았어요. 특히 뭐 기술적인 부분에서 음악 세션에 표현하고 마지막에 누들님의 헤드스핀이 반대로 돌다가 다시 정으로 돌 때 그때 남은 멤버들의 그 또 방향 위치 선정 있잖아요. 그런 게 너무 좋았어요. 그냥 기억에 많이 남았다고 생각이 듭니다. 퓨전 엠씨 크루 출첵. 와, 이 노래 어려울 텐데? 사무실인가요? 실제 퓨전 엠씨가 낮에는 저렇게 일을 해요. 아, 서류를 던지면서 세션을. <laughs> 와우. 또 직장인분들이 되게 좋아할 만한 퍼포먼스야. 와, 카드 찍나요? 퇴근 카드다. <laughs> 아, 이때 행복하죠? 어이, 일단 지금 신나게 동작을 서로가 보여주고 있어요. 루틴. 방금 보여준 루틴은 퓨전 엠씨의 전면 특허 루틴입니다. 아우, 좋아요. 굳이 어려운 기술 보여줄 필요 없어. 어, 요렇게. 우와! 지금 책상 위에서 비보이 flex 좋았어요. 예, 책상을 이용한 프리즈 연결. 아우, 설마. 와, 루나틱 책상과 걸상을 내려. 와, 아이디어 좋았다. 비보이 레온 hollow back freeze 좋았죠. 체어 프리즈. 와, 일단 실수가 아무도 없다. 방금 들어간 거 디테일까지. 비보이 케이사? 진짜 퇴근할 때 너무 좋은 건가 저렇게? 어! 야, 이거 뭐야? 방금 근데 저기서는 생각처럼 잘 안 풀린 것 같아. 냉정하게 말해서. 아이, 신나게 top lock 동작. 표정이 좋네요, 다들.
아이, 좋았어요. 아, 뭔가 하나의 또 작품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이게 직장인분들의 고충 있잖아요. 그 퇴근 시간에 맞춰서 카드를 찍고 또 신나게 춤을 추는 그러한 장면을 볼 수 있었습니다. 와, 이 음악을 이렇게 표현했다는 거에 솔직히 좀 놀랬어. 가사적인 부분을 막 해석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 부분보다는 음악적인 그 흐름에 따라서 신나게 자신들의 주특기를 보여줬지만 살짝 저는 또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은 음악적인 흐름을 너무 놓고 가서 뭔가 세션이라든지 음악의 형태의 흐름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같이 함께 봤다면 좀 아쉬움은 남았던 무대였습니다. 잘했어요. 의정부 최고. <laughs> 원웨이크루, 너희가 힙합을 하느냐? 이 음악이 진짜 유명한데 진짜 어려워요. 과연? 처음에 세션부터 나오죠? 퍽! 거의 카리스마 있었어요. 와, 그동안 원웨이크루가 좀 상, 상큼한? 상쾌한 느낌을 보여줬다면 이번에는 진짜 힙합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의상부터 힙합이야. 와, 단체 풋워크. 쇼리퍼스 가운데도 개인기가 좋았죠. 아이, 음악적인 흐름 잘 잡고 가죠. 어, 컴백커. 스펙트럼. 뭐 기술을 짧게 짧게 보여주면서 음악적인 흐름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 방금 부분은 좀 정신이 좀 어디에다 둬야 될지 몰랐어. 좀 정신 사나웠다고 해야 되나? 쇼리퍼스. 어이, 토마스 변형 동작에서 swipes, 다시 토마스. 토마스 정말 잘합니다. 사이드 스핀, chair spin이라고 해야죠. 저런 부분은. 저 기술은 좀 이제 헷갈릴 수 있어. 사이드 스핀, chair spin. 어, 디귿자 windmill이죠. 디귿자 모양이라서 이어서 코핀. 어, 크미가 파워 무브를 상당히 잘하네요. 아, 스타번의 마지막에 체어 프리즈로 아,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아, 잘했는데 이 컨셉도 좋고 힙합 분위기도 잘 나고 음악의 흐름도 잘 잡고 잘 갔는데 뭔가 그 세션에 대해서 쿵짝 떨어지는 부분 같은 부분이 약하다 보니까 집중력은 좀 뭔가 이렇게 좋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내가 딱 보면서 아, 뭔가 전달을 받지는 못했던 것 같아. 아, 잘했어요. 아, 원웨이크루 상당히 잘했습니다. 하지만은 아, 살짝 조금 아쉬웠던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예. 예, 이번 무대는 리버스크루의 땡땡땡 슈프림팀 음악이죠. 아, 잘 어울릴 것 같아, 그냥 처음부터. 어, 비보이 피직스 무대 끝으로 갔죠? 이제 한 팔로 버텨야 됩니다. 아, 잠, 아, 한 팔로! 아, 잠깐, 너무 조금 버텼다.
예, 리버스크루 단체 군무. 오, 브레이킹 동작이 아니라 힙합 동작. 브레이킹 톱 락은 안 했죠, 아직까지. 어이, 톱 락 이어지고 있습니다. 와, 계속 계속 움직이고 있죠? 어, 방금 실수할 뻔했는데 잘 살렸다. 비보이 건조. 리버스크루가 풋워크를 정말 잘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풋워크 루틴을 잘 살려요. 너리원, 어, 사이프에서 elbow trap freeze. 아, 그걸 또 뛰어넘는 비보이 피직스? 하하, 컨트롤하면서 음악 세션 잡고 있어요. 하이, 나와줘야죠. 이 안무에 성공한 게 있다면 후렴 부분을 누구나 다 따라할 수 있는 것이랍니다. 이렇게 대중분들도 보고 따라할 수 있어야 돼. 브레이킹 너무 어려워. 아, 이런 건 못 따라하잖아. 아, 근데 리버스크루가 좀 놓치고 가는 부분이 디테일 부분에서 좀 많이 안 보여진다. 네, 지금 계속 흘려보내고 있죠. <laughs> 뭔가 음악적인 표현을 했는데 과연 어떻게 심사위원분들이 받아들일지. 마무리? 어, 피직스 형 방금 이거 곤조랑 이거 되게 아슬아슬하게 잡은 건 맞은 것 같아요. 근데 원래 저게 아닌 것 같아요. 마지막에 이 실수가 있어서 원래 딱 잡아야 되는데 어우 이렇게 잡은 거예요. 어, 리버스크루가 계속 계속 신나게 자신의 팀의 장점을 살리는 그런 그루브적인 모, 모습을 잘 보여줬지만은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은 어떻게 보면 이거 나도 집중을 할 수가 없었어. 뭔가 더 기대가 있었는데 그런 기대치에 기술적인 부분에서 잘 헤쳐나가지 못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좀 뭔가 동작이 이렇게 단합이 잘 되거나 그러진 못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런 부분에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어요. 어.
탑 쓰리.
예, 다섯 팀이니까 top one으로 하면, 아, 이게 저는 결승전이 진조크루랑 갬블러크루였거든요. 예, 이 두 팀이 너무나도 잘했어요. 진조크루의 느낌이 있었고 갬블러크루의 느낌이 있었는데
카운트 한번 드릴게요.
이건, 이거는 진짜 주관적으로 말할게요. 예, 제가 무대를 봤을 때 되게 신났던 부분, 저는 갬블러크루 브레이킹 팀 나왔어요. 예, 진조크루도 너무 잘했지만 영 점 일 점 차이, 영 점 일 점 차이로 갬블러크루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예. 예, 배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또 배틀에서 지면은 아쉽게 또 탈락의 고비를 또 맞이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번 배틀 정말 중요합니다. 하.
이 음악 바로 달려들어야 돼요. 이 음악 너무 잡을 게 많아. 그런데 이렇게 또 알려져 있는 음악은 또 실수할 수가 있으니까 너무 계산하려다 보니까 이렇게 못 나가는 걸 수도 있어요. 정말 좋은 음악인데. 원래 이럴 때 이제 진행을 맡아주신 분들이 물통을 한번 돌려주는 거예요. 물통 돌리면서 빨리 선을 결정해라. 왜냐면은 보는 사람들이 지치니까. 아이, 리버스크루 나왔습니다. 루틴, 너리원 피직스. 아이, 루틴에서 아우, 심플했어요. 곤조 나왔죠. 아, 리버스크루 배틀을 정말 많이 하는데 이번에는 또 어떠한 세트를 보여줄지. 아이, 디테일 좋았어요. 화려하게 풋워크 요소를 계속 보여주고 있죠. 줄루 스핀, freeze 연결. 음악 세션 나와요? 과연? 아이, 이렇게 총을 쏘면서 음악 세션을 표현했습니다. 예, 원웨이크루, 비보이 페이머스. 인상 너무 좋아. 이렇게 웃으면서 탑락을 하는 거는 대중분들에게 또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는 go down. 아, 방금 다리를 꼬은 채로 down up. 그러한 스토리텔링이 있어요. 음악적인 표현을 정말 잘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뭔가 짜여져 있는 레파토리로만 춤추는 게 아닌 음악 따라서 자신의 세트도 변경할 줄 아는 베테랑입니다. 아, 첫 번째 라운드는 둘의 임팩트 싸움이었다. 뭐야? 왜 그루브가 <laughs> 이렇게 전달이 되게 쉽지가 않은데. 아이, 아, 너련이 앞서 탑락을 너무 잘해줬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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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불안했어요. 방금 머리 끌면서. 캠밀에서 스와이스 air track. 아이, head freeze까지 좋았죠? 어, 너리언 backflip. 너리언 backflip 너무 많이 한다. 예. 마지막 배틀에는 backflip 안 해야 돼요. 약속. 어, 제스처까지. 와, 그 포스가 막. 비보이 스펙트럼, 루틴. 살짝 동선이 stubborn이랑 꼬일 뻔했네. 비보이 스펙트럼. 어, 다리를 못 뺐어요. 아이. 하이, 스와이스에서 head spin. 여기서 지금 호흡 다시 잡아야 됩니다. 살짝 불안하게 처음이 있었어. 아이. 이게 되네. 이 친구가 진짜 동안이라서 그렇지 저보다 한 살밖에 안 어리거든요. <laughs> 정말 잘하는 거야. 곤조가 한 번 더 나온 거는 루틴. 예?
오, 우와, 뭐야, 탑락. 와, 와, 섀도우 탑락인가? 메이웨더 탑락? 네, 머리를 뽑았어요. 그 머리를 바닥에 내려놓고 쐈습니다. 아이고야, 나왔어요, 그분이. 아, 그동안 너무 잘 보여줬는데 과연 이번에는? 이 형도 사람인데? 아, 아, 살짝, 살짝 아쉬웠어. 네. 아, 근데 이렇게 끝나면 피직스도 영라인에서 프리즈. 어, 지금까지 밋밋했어? 아유, 과연? 와, 방금 스토리텔링 있었어요. 헤드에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와, 와, 저 이 부분 한 번만 다시 보면 안 될까요? 죄송한데. 피직스의 시그니처에서 와, 거기서 할로. 이야, 저 진짜 어려워. 실수할 수 있는 확률이 너무나도 큰데 저걸 또 잡아냈어요. 네, 큰 게 한 방이 나와야 됩니다. 진짜 큰 게 한 방 나와야 돼. 역전해야 되거든요. 어, 스터번. 아, 믿고 보는 에이, 요즘에 믿고 보는 에이스. 예. 아, 이게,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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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이고, 아이고. 리버스 크루를 자극하고 있어요. 시노비 제스처를 따라하고 지금은 피직스 형의, 와, 근데, 야, 더 잘하는데? 야, 야, 피직스 형이 싫어해! <laughs> 아, 피직스 형 뒤에서 실망하는 표정. 아, 너무 잘했다는. 마치 자기보다 더 잘했다는 표정. 근데 남이 거라면서 힘을 많이 뺐다는 것도 참 이거. 지금 플로어 들어갔어요. 백스핀, 헤드스핀. 아, 다리가 땅에 닿습니다. 이게 남이 걸 따라다가 힘을 빼서 오히려 자기 거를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남이 거는 조금만 따라해야 돼. 네, 스터번 이건 팁이야. 상당히 이 그루브적인 여유가 좋아요. 체어 프리즈까지. 어, 바로 배틀이 끝났습니다. 어, 너무 재밌게 봤어요. 와, 근데 이 두 팀이 이 탈락 배틀을 너무 많이 했어. 어떠한 라운드를 하, 하게 될 건지 이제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이제 예상을 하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예상에서 리버스크루의 아우라가 좀 더 전달을 많이 받았습니다. 확실히 리버스크루가 배틀적인 분위기를 잘 잡았어요. 그래서 원웨이크루가 만약에 더욱 잘하려면은 기술을 꽂아버렸어야 돼. 어, 근데 피직스 형이 너무 잘해가지고 올라가면 결승 때 어떡하려고 하는 거지? <laughs> 다음 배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D J Spray.
이번에는 탈락 배틀 이 대 이로 붙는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웨이크루는 스터번이랑 쇼리포스. 삼 대 삼에서 쇼리포스가 안 나왔잖아요. 이번 배틀에서는 쇼리포스가 나왔기 때문에 와, 에이스 두 명이 출격을 한 겁니다. 어, 쇼리포스 바로 치고 나왔어요. 와, 시원시원하게 화려하게, 와, 음악에 또 맞게, 와, 역시 쇼리포스. 탑락도 너무 잘해. 스킬도 너무 잘해. 다 잘해. 이 많은 분들이 이상형으로 두고 있는 춤 스타일입니다. 과연 쇼리포스, 쇼리포스 에어트로의 변혁적인 토마스 미끄러졌어요. 어, 토마스 하다가 왜 실수했어. 다시 토마스 잡아요. Windmill two tin. 어?
두 번째 실수했죠? 사이드 스... 어? 이 정도는 다시 해야지. 아, 쇼리포스가 첫 번째 라운드에서 실수가 많았습니다. 기쁨을 감출 수가 없어 지금 탑락에서. 아이고야. 아이고. 어, 이번 기회로 쇼리포스를 완전 smoke 할 수 있는 기회가 어, 탑락. 와. 아, 이런 돌발적인 상황. 시노비가 너무 잘해요. Windmill headspin windmill nineteen. 그걸 또 살렸어요. 아이고. 와, 이 아슬아슬한 맛. 와, halo freeze. 와. 정말 이 와중에 실례되는 이야기지만 바지 진짜 이쁘다. 요즘에 저런 바지가 유행이야. 스터번 여유있게 탑락을 하고 있습니다. 스터번 폼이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 쇼리포스가 실수가 있었기 때문에 스터번이 잘 살려줘야 됩니다. Go down, freeze 연결, halo floor 동작 좋았어요. 아, 지금 음악의 흐름이 바뀌려고 하는 것 같아요. 지금 두 곡이 나오고 있어. 혼돈이 오면 안 됩니다. 스터번. 아이, 잘 잡았어요. 아, freeze, 와, 더 해야 돼. 아, 더 해, 더 해. 아! 했으면 더 했어야 되는데. 아. 와, 탑락이 너무 잘생겼어. 잘해. <laughs> Go down, 씨. 와, footwork, 씨. 와, windmill nineteen swipes. 아, 지금 원웨이가 시노비랑 같은 기술 했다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와, 씨. 아, 임팩트 진짜. 와. 아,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재밌다. 예, 재밌었어요.
자, 원웨이 그룹.
어우. 아, 조금 더 치고 받았으면 더욱더 재밌었을 텐데 원웨이 크루가 실수가 좀 많았네. 쇼리포스가 실수가 있었다는 거는 이거는 원웨이 크루한테도 예상하지 못했던 일인 것 같아요. 그만큼 정말 실수 없이 항상 모든 라운드를 잘 선보였는데 좀 그 부분이 아쉬웠고, 리버스크루 같은 경우에는 시노비, 고블린 이 두 분이 어떠한 분들이냐면 리버스크루의 다음 세대를 책임져 주신 분들입니다. 확실히 이 두 분이 이미 이 씬에서 많은 활동이 있었고 인정받는 두 분이에요. 그 두 분이 멋진 라운드를 보여줘서 너무나도 인상 깊게 잘 봤습니다. 네, 오늘도 흥미진진한 세미파이널 무대를 보았습니다. 뭐 아쉬운 탈락자 배틀도 있었고요. 마지막까지 질럿의 코멘터리 영상과 금요일 밤 열 시 오십 분 쇼다운 본방사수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비보이 질럿이었습니다. 쇼다운, 쇼다운, 쇼다운!